안녕하세요. 아론황 테크튜브 아론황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14주년 애니버서리 세일 이벤트 소식, 그리고 아론황 채널에서 마련한 제품들 할인 코드 준비했습니다. 우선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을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앤커의 3in1 Cube with MagSafe. 디자인 깔끔하고 성능도 빠지지 않고 애플의 MFM 인증도 받은 제품이라 믿을 수 있고, 무게가 살짝 무겁다는 점만 빼면 사실상 단점도 거의 없는, 유일한 단점이라면 가격 20만원이 넘는 출시 가격이 구입에 가장 걸림돌이었던 그런 제품인데요. 이번에 준비한 이벤트 가격 아마도 역대 최저가일 듯 합니다. 약 86,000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데 스토어 할인 $17, 아론황 채널 할인 $15, 그리고 IBK 기업은행 마스터카드 $10 결제 할인까지 받으시면 $64.26, 약 86,000원에 구입이 가능한 겁니다. 할인코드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스토어 할인코드는 AEKRANKER1, 아론황 채널 할인코드는 14YARON01입니다. 대문자고요. 선착순 100장 준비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제품 구입 바로가기로 이동하셔서 할인코드 입력 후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입에 참고하실 부분이라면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 세가지 제품 동시에 충전할 경우 각각 15, 5, 5W로 충전이 됩니다. 애플워치 고속 충전 지원하고 있고요. 기타 제품 관련 내용은 이전 리뷰 영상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무선 충전기라는 제품 특성상 배송이 약 10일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이벤트 진행 제품은 제가 써보니까 좋아서 바로 할인코드 작업 들어간 조이룸 맥세이프 그립 스탠드입니다. 이 제품은 링이 두 개 달려있어요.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휴대폰 파지할 때 사용하는 안쪽에 링 하나, 그리고 스탠드로 사용할 수 있는 바깥쪽 링이 있습니다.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무엇보다 아이디어가 좋아서 실사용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인데요. 일단 이벤트 기간 중에 가격이 좀 다운이 됐고요. 거기에 아론황 할인코드 $2 더 적용하시면 $7.99, 약 10,600원에 구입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렴한 제품이라 할인코드 할인율이 크지 않다는 점은 좀 양해해 주시고요. 조이룸 맥세이프 그립 앤 스탠드 아론황 할인코드 $2 14YARON02 선착순 50장 준비했습니다. 역시 대문자로 적으시면 돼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제품 구입 바로가기를 통해서 이동하시고 할인코드 입력 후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조이룸 그립 앤 스탠드는 빠른 배송 지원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벤트 초기에 빨리 구입하시면 7일 내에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만 진행하면 좀 아쉽지 않나 싶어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레노버 리전 y700 2세대 정품 케이스입니다. 8인치 미니 태블릿 거의 끝판왕이죠. y700 2세대 사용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y700 2세대를 위한 덮개 양쪽 모두 탈부착이 되는 전용 케이스입니다.
그동안 제품 수급이 좋지 않아서 제품 구하기도 어려웠고 그래서 가격도 조금 높고 그랬는데 할인율이 크진 않지만 할인코드 준비해봤습니다. 아론황 채널 할인코드 $3 적용해서 구입하시면 10.75달러, 약 14,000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레노버 리전 y700 2세대 정품 케이스 아론황 할인코드 $3 14Y ARON03 선착순 80장 역시 대문자로 적으시면 됩니다. y700 2세대 케이스 역시 빠른 배송 지원합니다. 이벤트 초기에 구입하시면 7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역시 영상 하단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제품 구입 바로가기를 통해서 할인코드 입력 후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관련해서 참고하실 부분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7일 빠른 배송은 미리 준비해둔 수량이 모두 소진이 되면 일반 배송으로 전환되면서 배송기간이 좀 더 소요될 수가 있습니다. 할인코드는 이벤트 초기에 빠르게 소진이 됩니다만 취소 등등의 이유로 다시 살아나기도 하니까요. 다음 날이라든지 다시 한번 시도해보시면 할인 적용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y700 2세대 정품 케이스 같은 경우 위안화로 가격 표시가 될 수도 있는데요. 환율을 따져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달러 가격과 비슷하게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물론 당일 환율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리 14주년 기념 이벤트로 여러가지 프로모션도 진행한다고 하네요. 인기 아이템은 최대 70%까지 할인도 하고 3월 18일 오늘이죠. 저녁 8시부터는 총 10억 상당의 쿠폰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알리 회원이라면 1인 1회 참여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타 할인 쿠폰도 많이 나오고 있고 결제 방법별 할인도 꽤 높은 편이니까요. 천천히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Daily Time Deal이라고 매일 오전 10시, 저녁 10시 두 번 5개 상품을 최저가로 판매하는 이벤트도 있다니까 시간 맞춰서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14주년 기념 이벤트 소식, 그리고 아론황 채널에서 준비한 앤커 3in1 Cube with MagSafe, 조이룸 맥세이프 Grip and Stand, 레노버 리전 y700 2세대 정품 케이스, 이 세 가지 제품 할인 코드까지 안내해드렸습니다. 올 들어 첫 알리 이벤트 진행인데요. 제품을 많이 준비하지 못해서 송구합니다. 다음 이벤트 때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